자, 시청자 여러분, 반지의 주인을 찾습니다.
죽일 보수.
이게 오늘 화장실에다가 이렇게, 네, 버리고, 아니, 버린 게 아니죠. 화장실에다가 손을 씻고 이렇게 여기다가, 어, 놓고 가신 것 같아요.
그냥 줘, 그냥. 그냥 줘주면 내가 처리할 수 있으니까요. 그냥 만부장 방에 올리면 되니까 주라고, 그냥.
그런데 이것을 찾으러 오시면, 네, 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보석이 박힌, 보석이 박힌, 에, 반지인데요. 에, 아마 만부장님들이 이렇게 빼놓고 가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허락.
아유, 한번 잘 보시고, 예, 예, 오시면, 예, 꼭, 예,
빨리 주라고, 아주 그만 찍고. 그냥 만부장 방에 올리면 되는데 이거 빨리 줘.
뭐요?
한번 찾으러 오시기 바랍니다.
저거.
여자분 같은데요.
제가 끼고 있다가 드릴게요.
예, 여자분 같은데, 예, 한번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연락 주세요. 여기는 너만몰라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
보다가 된다.